롯데공인TV 박성칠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부산 범일동에 위치한 수리된 싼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21평이고 건물은 17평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이 있는 단층주택입니다. 본주택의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블록조 판넬 지붕이고 일부는 슬라브도 있습니다. 여기가 옥상 슬라브 부분입니다. 최근에 옥상에 방수공사를 했고 나머지 부분은 판넬 지붕입니다. 주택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바로 거실입니다. 보시는 대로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주방이 있고 오른쪽에 큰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은 지붕은 슬라브입니다. 본주택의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하부장에 3구 가스렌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손볼 곳이 없고 즉시 입주가 가능한 주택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세면기와 좌변기 그리고 샤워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좌측 입구에 세탁기 놓을 자리도 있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서 남쪽 방향에 문을 열면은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 작은 방은 남쪽에 창문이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여기 작은 방은 옷방으로 사용한 듯 합니다. 본주택은 버스 도로에서 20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소형 주택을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없습니다. 남쪽의 작은 방에 다락이 있는데요. 여기 다락은 창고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은 대문 입구 오른쪽에 있습니다. 다락에 나무 사다리가 있네요. 주방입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큰 방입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여기가 큰 방 위 옥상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동구 범일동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21평이고 건물은 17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건물은 현재 미등기 상태입니다. 최근 올수리를 했습니다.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2차선 도로에서 22m 지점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블록조, 슬라브 및 판넬 지붕입니다. 방 3칸, 주방, 거실과 욕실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몽땅 7,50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소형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